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상호 관세 위법 판결에도 문제가 없다며 새로운 플랜 B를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무면허 운전을 방치한 10대 아들의 사고가 4명의 목숨을 앗아가며 참사를 빚고 아버지는 징역 37년 중형이 선고됐습니다. 트레이더조의 냉동치킨 볶음밥에서 유리조각 혼입 가능성이 제기되어 수백만 파운드 규모의 리콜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미국 경제가 지난해 4분기 급둔화를 보였지만 연간 성장률은 2.2%로 지켰습니다. 22년 동안 같은 번호로 복권을 구매했던 남성이 마침내 로또 잭팟을 터뜨렸습니다. 영국의 앤드류 왕자가 체포되며 왕실은 다이애나비 사망 이후 최대 충격에 직면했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월 20일 금요일 윈티비 미주뉴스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상호 관세 위법 판결에도 문제가 없다며 다른 방법으로 계속 관세 정책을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김승재 기자의 보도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핵심 무역 정책인 상호 관세가 연방 대법원에서 위법 판정을 받으며 집권 2기 경제 기조가 거센 도전에 직면했습니다. 그러나 트럼프 대통령은 판결 직후 사법부를 강하게 비판하며 무역법 122조를 근거로 전 세계 수입품에 10% 관세를 부과하는 행정명령에 즉시 서명하겠다고 밝히며 정면 돌파에 나섰습니다. 연방대법원은 20일 트럼프 대통령이 국제비상경제권한법 IEEPA를 근거로 의회의 승인 없이 전 세계 수입품에 관세를 부과한 조치가 대통령의 권한 범위를 넘어선 위법이라고 6대 3으로 판결했습니다. 존 로버츠 대법원장은 다수 의견서에서 헌법상 관세와 세금 부과 권한은 입법부인 의회 고유 권한이라며 대통령이 국가 비상사태를 선포했다는 이유만으로 금액과 기간에 제한이 없는 관세를 일방적으로 설정하는 것은 허용될 수 없다고 판시했습니다. 이번 판결은 행정부가 긴급 권한을 자의적으로 해석해 의회의 과세권을 침해해서는 안 된다는 권력 분립의 원칙을 재확인한 것으로 평가합니다. 판결 직후 트럼프 대통령은 백악관 기자회견에서 사법부를 수치라고 비난하며 관세 무효화 소식에 기뻐할 국가들을 향해 그들의 추름은 오래가지 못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이번 판결로 2025년 한 해 동안 거둬들인 약 2,500억 달러 규모의 관세 수익이 새로운 쟁점으로 떠올랐습니다. 대법원이 해당 관세를 위법으로 규정함에 따라 이미 관세를 지불한 기업들의 대규모 환급 소송으로 이어질 전망입니다. 소수 의견을 낸 브렛 캐버너 대법관 등은 이번 판결이 수입업자들의 환급 요구로 이어져 경제적 혼란을 초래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무면허 운전을 방치한 10대 아들의 사고로 4명이 숨진 사건과 관련해 플로리다의 한 아버지에게 징역 37년형이 선고됐습니다. 플로리다주 오세올라 카운티에서 무면허 상태의 10대 아들이 운전하다 일으킨 교통사고로 4명이 숨진 사건과 관련해 아버지 리처드 퍼거슨에게 37년이 넘는 중형이 선고됐습니다.
법원은 18일 과실치사 혐의로 기소된 퍼거슨에게 징역 444.15개월, 즉 37년을 초과하는 형을 선고했습니다. 이는 법정 최저 형량에 해당하며 재판부는 해당 혐의에 대해 종신형까지도 선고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사건은 2023년 9월 3일 플로리다주 포인시아나 지역 로럴 애비뉴와 산미겔 로드 교차로에서 발생했습니다. 당시 퍼거슨의 10대 아들은 운전면허 없이 가족 소유의 쉐보레 임팔라를 몰던 중 사고를 냈습니다. 수사 당국에 따르면 퍼거슨의 아들은 과속 상태에서 정지 표지판을 무시하고 교차로에 진입해 트리니다드 에르난데스가 운전하던 혼다 HRV 차량의 측면을 들이받았습니다. 이 사고로 에르난데스와 그의 손주인 마일리 크루즈, 마빈 크루즈, 아나야리 에르난데스 등 4명이 현장에서 숨졌습니다. 전국 매장에서 판매된 트레이더 조의 냉동치킨 볶음밥에서 유리조각 혼입 가능성이 제기되어 수백만 파운드 규모의 리콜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김승재 기자가 전합니다.
미 식품업체가 유리 조각 혼입 가능성으로 대규모 리콜에 나섰습니다. 미 농무부 USDA에 따르면 오리건주 포틀랜드에 본사를 둔 아지노모토 북미 법인은 트레이더조스 매장과 캐나다에서 판매된 냉동치킨 볶음밥 제품 약 340만 파운드를 자진 회수한다고 밝혔습니다. 해당 제품에서 유리 조각이 발견될 가능성이 제기된 데 따른 조치입니다. 회수 대상은 전국 트레이더조 매장에서 판매된 트레이더조 치킨 프라이드 라이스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볶음밥과 채소, 닭고기, 달걀을 포함한 냉동식품으로 20온스 플라스틱 포장으로 유통됐습니다. 문제의 제품의 유통기한은 2026년 9월 8일부터 11월 17일까지이며 미 농무부 검사 마크 내부에 설립번호 P183562 표시되어 있습니다. 회사 측은 또 캐나다에서만 판매된 아지노모토 야키토리 치킨 with Japanese Style Rice 제품도 함께 리콜했습니다. 해당 제품은 냉동 닭고기와 일본식 밥으로 구성된 상품으로 6개의 박스 포장입니다. 유통기한은 2026년 9월 9일부터 11월 12일까지입니다. 이번 조치는 소비자 4명이 제품에서 유리 조각을 발견했다고 신고하면서 시작됐습니다. 현재까지 인명피해는 보고되지 않았습니다. 당국은 해당 제품을 구매한 소비자에게 섭취를 중단하고 제품을 폐기하거나 구입처에 반품할 것을 권고했습니다.
미국 경제가 지난해 4분기 1.4% 성장에 그치며 둔화 신호를 보였지만 연간 성장률은 2.2%로 비교적 안정적인 흐름을 유지했습니다. 지난해 4분기 미국 경제가 1.4% 성장하는 데 그치며 뚜렷한 둔화 흐름을 보였습니다. 다만 연간 기준으로는 2.2% 성장해 비교적 견조한 한 해를 마무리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미 상무부는 20일 지난해 4분기 국내 총생산 증가율을 전분기 대비 연율 1.4%로 잠정 집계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는 로이터 통신이 집계한 전문가 전망치 3.0%와 블룸버그 통신 전망치 2.8%를 크게 밑도는 수치입니다.
월스트리트저널은 소비 지출 둔화와 지난해 10월에서 11월 이어진 역대 최장기간의 연방정부 셧다운이 성장세를 제약한 주요 요인으로 분석했습니다. 4분기 성장률이 급격히 낮아지면서 지난해 연간 GDP 성장률은 2.2%로 집계됐습니다. 미국 경제는 1분기 도널드 트럼프 행정부의 관세 정책 여파로 수입이 급증하면서 마이너스 0.5%의 역성장을 기록했으나 이후 2분기 3.8%, 3분기 4.4%로 반등하며 강한 회복세를 보였습니다. 블룸버그 통신은 연말 경기 둔화에도 불구하고 전반적으로 탄탄한 성장 흐름을 이어갔다고 평가했습니다. 성장률은 예상보다 부진했지만 물가 흐름은 여전히 부담 요인으로 남았습니다. 상무부에 따르면 지난해 12월 한 달간 근원 개인 소비 지출 가격 지수는 전월 대비 0.4% 상승했습니다. 연간 기준 근원 PCE 상승률은 3.0%로 나타났습니다. PCE는 연방준비제도가 통화정책 판단의 핵심 지표로 삼는 물가 지표로 연준의 목표치는 2%입니다. 물가 압력이 이어지면서 향후 금리 경로를 둘러싼 연준의 고민도 깊어질 전망입니다. 22년 동안 같은 번호로 복권을 사온 남성이 마침내 잭팟에 당첨되며 집념이 행운으로 이어졌습니다. 김승재 기자의 보도입니다.
22년 동안 같은 번호로 로또를 구매해온 미국 남성이 결국 350만 달러 잭팟에 당첨됐습니다. 오하이오주 지역 매체 WKYC에 따르면 에크런에 거주하는 한 남성이 오하이오 클래식 로또 1등에 당첨됐습니다. 오하이오 복권국은 이 남성이 지난 22년 동안 동일한 번호로 꾸준히 복권을 구입해왔다고 밝혔습니다. 매달 약 10달러를 지출한 셈입니다. 복권국이 번호를 고수한 이유를 묻자 그는 원래 고집이 센 편이라고 답했습니다. 그는 오하이오주를 잠시 떠나 있을 때도 같은 번호로 복권을 계속 구매했습니다. 혹시라도 그 사이 당첨될 수 있다는 생각에 친구에 부탁해 오하이오 클래식 로또를 대신 구입하도록 했습니다. 이달 4일 추첨 당시에도 그는 겨울 한파를 피해 다른 지역에 머물고 있었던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당첨 사실을 확인한 직후 그는 곧바로 비행기를 타고 돌아와 친구가 보관 중이던 당첨 복권을 챙겼습니다. 이 남성은 연금 대신 현금 일시 수령 방식을 선택했습니다. 이에 따라 170만 달러를 한 번에 받게 되며 세금을 공제한 실제 수령액은 128만 1,875달러라고 알려졌습니다. 그는 당첨금으로 새 집을 마련하고 아내와 약속한 수영장을 마당에 설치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영국의 앤드류 왕자가 체포되며 왕실은 다이애나비 사망 이후 최대 충격에 직면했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찰스 3세의 동생인 앤드류 마운트배튼 윈저 전 왕자가 경찰에 체포되면서 영국 왕실이 중대한 위기에 직면했습니다. 외신과 전문가들은 이번 사태를 1997년 다이애나 왕세자빈 사망 이후 최대 위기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19일 CNN과 워싱턴 포스트 보도에 따르면 영국 경찰은 이날 노퍽 샌드링엄 영지 내 앤드류의 거처에서 그를 체포해 조사한 뒤 석방했습니다.
혐의는 해외 무역 특사로 활동하던 시절 취득한 기밀성 투자 정보를 미국 억만장자 성범죄자였던 제프리 앱스타인에게 전달했다는 공직 비위 의혹입니다. 이번 체포는 영국 현대사에서도 상징적 사건으로 받아들여집니다. 영국 왕실 고위 인사가 체포된 것은 1647년 찰스 1세 이후 처음입니다. 당시와 단순 비교는 어렵지만 수세기 동안 유지된 왕실 권위가 시험대에 올랐다는 점에서 파장이 적지 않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수사는 영국의 대표적 반군주제 단체인 리퍼블릭의 고발로 시작됐습니다. 여론도 악화하고 있습니다. 최근 조사에서 군주제 지지율은 45%로 2020년 63%보다 크게 하락했습니다. 특히 18세에서 24세의 지지율은 20%대 초반에 머물렀습니다. 앤드류 개인에 대한 부정평가는 90%에 달한다는 조사도 있습니다. 왕실 역사학자 케이트 윌리엄스는 CNN과의 인터뷰에서 이번 사태는 다이애나 사망 이후 가장 큰 도전이라며 대중은 찰스 3세와 윌리엄 왕세자가 무엇을 알고 있었는지 묻게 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내일 세계 축구 스타 손흥민과 리오넬 메시가 MLS 개막전에서 첫 맞대결을 펼칠 예정이라 시즌 초반부터 뜨거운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만들어가는 유튜브 채널 WIN TV Chicago. 여러분들의 사랑과 관심, 구독과 좋아요로 부탁드립니다. 지금 눌러주세요.